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 열세 번째 HTML CSS 열세 번째 시간 CSS 속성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어, CSS 속성을 알아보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딱 두 가지 알아보는데 float 속성하고 그 다음에 gradient 속성을 알아보는데요. Gradient 속성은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거는 float 속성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어, 포커스를 맞춰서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loat 속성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float 속성은 포지션 속성과 함께 요소의 위치를 설정하기 위한 속성입니다. 그죠? 그래서 포지션 속성, 지난 시간에 했던 우리가 포지션 속성을 잘 살펴보면 일단 static이라는 포지션의 속성 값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relative, 어, absolute, fixed라는 그런 속성 값이 있습니다. 다 모두 다 어떤 태그의 위치를 설정하기 위한 속성 값들이었죠. 자, float는 left하고 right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어떠한 태그를 왼쪽 정렬이죠. 지금 요, 요쪽 벽이 있으면 왼쪽에 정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left 속성 값을 줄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에 second도 왼쪽으로 같이 또 정렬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left를 준 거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두 번째 보시면 얘는 오른쪽 벽에 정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float 속성을 오른쪽 right를 준 거고 second도 right를 준 겁니다. 자, 코드를 보면 코드를 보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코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해서 자, 보시면 자, 이런 구조입니다. 자, HTML 구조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div에서 row 일 번, div row 이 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div 안에 또 두 개의 div가 존재를 합니다. 이름은 first, second, 또 first, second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심플한 구조 가지고 이렇게 만드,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row 일이에요. Row 일은 뭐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row 일은 가로가 오백 픽셀에 마진이 영의 auto. 아, 가운데 정렬이 네, 가운데 정렬이 되고 있겠고요. 다음에 border는 오 픽셀의 회색 solid 타입으로 overflow hidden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row 일 안에 있는 first 첫 번째 div죠. First 이 녀석이죠. 자, 얘는 가로 세로 다 백이고요.
다음에 float 왼쪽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벽에 붙었고요. 다음에 마진 오 픽셀, 다음에 패딩 오 픽셀 주고 있고 border는 일 픽셀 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게 second인데, 자, div는 블럭 형태로 이 원래는 style sheet를 적용 안 하면 first와 second가 위아래로, second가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겠죠. 하지만 float 속성을 줘가지고 second도 left로 줬어요. 그러면 first 옆으로 해서 계속 왼쪽으로 공간이 있다면, 공간이 없으면 밑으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공간이 있다면 계속해서 그 전에 사용했던 태그 뒤쪽으로 계속해서 쭉 옆으로 붙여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꼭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이렇게 우리가 float에서 left 정렬, float로 속성을 썼으면 얘를 감싸고 있는 거, 감싸고 있는 태그에다가 반드시 overflow hidden을 주셔야 됩니다. 꼭 이거는 암기를 하고 넘어가세요. 내가 어떠한 태그에 float 속성을 줬다. 그러면 나를 감싸고 있는 외곽 바깥쪽 태그에다가 overflow hidden을 준다 라고 어, 그 암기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게요. 두 번째 거는 오백 픽셀의 마진영. 아, 요 두 번째 요, 요 녀석이죠. 여기 큰 거. 거기서 가로 세로가 first 가로 세로가 백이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붙인대요. 그래서 오른쪽에 붙였습니다. 다음에 마진 영 줬고요. 자, second도 마찬가지로 right 또 붙였어요. 그래서 그 옆으로 해서 또 붙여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지션 속성과 함께 float 속성 사용하는 방법, left 정렬할 건지 right 정렬할 건지 어, 꼭 잘 사용을 어, 사용하는 방법을 꼭 잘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float 속성, 포지션 속성과 포, 어, float 속성 더 알아볼게요. 자, 십삼 다시 일 이엑스이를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구조가 나오는데요. 음, 그죠? 자, 보시면 HTML 태그는 div로 크게 감싸고 있어요. wrap으로. 그리고 그 안에 이미지가 있고요. 그 안에 p 태그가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p 태그 안에는 글자가 쭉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이제 style sheet를 어떻게 정렬했는지 봅니다. 자, wrap 태그가 이렇게 있어요. 바깥쪽으로 감싸고 있는 거. 얘는 팔백이고요. 가운데 정렬해주고 있고, 바깥쪽을 일 픽셀로 border를 주고 있고요. overflow는 hidden을 주고 있습니다. 패딩은 십 픽셀 주고 있고요. 그래서 바깥쪽에 이렇게 정렬을 했고요. 자, 다음에 wrap 안에 그 태그 선택자 img 이미지 넣는 태그 선택자를 선택을 했어요. 자, 얘를 갖다가 left를 준대요. 얘를 왼쪽에 붙였고요. 그 다음에 마진을 십을 줬습니다. 이렇게 주고 나서 보면 어, 그림이 왼쪽으로 붙었죠. 그러면 글자는 그 옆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붙여 넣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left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미지가 P가 블록 태그죠. 그러면 어떻게 밑으로 따로 내려와서 블록 태그로 존재하겠죠. 즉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근데 나는 이 옆에 놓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왼쪽으로 붙이는 float 속성을 줍니다. 그러면 그 P 태그가 그 옆으로 따라서 붙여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요. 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꼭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loat 속성 그걸 가지고 이런 전체적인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면 거의 대부분 다 이런 구조죠. header가 있고요. 다음에 footer가 있고 이 안에 컨텐츠 섹션에서 nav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가 있습니다. 컨텐츠도 이쪽에 빈 공간에는 배너들이 존재할 수도 있고 했고요. 어, 자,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제가 어, 그 코드 리뷰만 해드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홈페이지를 나 혼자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일단은 씨에스에스와 에이치티엠엘을 거의 대부분 뭐 기능을 다 알고 있다. 거기서 여러분이 조금씩 부족한 것만 채워 넣으면 마스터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음, 그 정도 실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직접 여러분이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시고 안 되면 또 왜 안 되는지 고민도 해보시고요. 자, 전체적인 구조를 보니까 일단 크게 div 태그로 감싸고 있습니다. 자, 감싸고 있고 그 다음에 header div 태그 한, 한 덩어리 있고요. 이게 요거겠죠. 이게 안에. 다음에 nav가 있습니다. nav div, div 덩어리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여기 menu bar. 다음에 wrap이 있습니다. wrap인데 뭘 감싸고 있냐면 컨텐츠와 배너를 감싸고 있습니다. 다음에 footer가 있네요. 맨 마지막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큰 덩어리에 header가 있고요. 다음에 nav가 있고 wrap이 있고 footer가 있는 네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wrap을 또 그 안에 큰 덩어리 컨텐츠와 배너라는 큰 덩어리로 분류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먼저 먼저 div를 보니까 모든 div에 대, 저, 다 적용이 되는 태그 선택자를 이용해서 속성을 주고 있습니다. 자, border는 일 픽셀이래요. 그래서 모든 div, 다 div죠, 얘네들이. div의 border는 일 픽셀로 해서 주고 있고요. 패딩도 오 픽셀, 마진도 오 픽셀. 그 다음에 모든 글자의 정렬은 센터 가운데 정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부터 볼게요. con이 뭐예요? 요 바깥쪽에 전부 전 태그를 다 감싸고 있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녀석입니다. 자, 얘는 가로가 팔백이고요. 마진이 영에 auto래요. 즉 팔백의 가운데 정렬, 브라우저 가운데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overflow hidden을 줬고요. 자, 그 다음에 header래요. <clears throat> Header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가로가 칠백팔십을 줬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백을 줬습니다. 자, 꽉 채우는데 왜 가로를 칠백팔십만 줬냐면 전체가 팔백이죠. 팔백인데 패딩이 전 div 태그에 오 픽셀씩 패딩을 줬어요. 그리고 마진도 줬습니다. 그래서 요 값들을 감안해서 여기서 팔백이 아니라 칠백팔십으로 숫자를 약간 줄인 거죠. 자, 그리고 header 요 글자를 가운데 정렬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높이와 line height 값을 동일한 수치로 줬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정렬이 되겠죠. 자, 다음에 내비게이션, 요, 여기 덩어리입니다. 요 내비게이션 덩어리는 마찬가지로 가로는 칠백팔십 줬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백을 줬습니다. 자, overflow hidden을 줬고요. 자, navi 안에 navi 안에 ul list item이 있죠. 그래서 navi 안에 이렇게 list item인데 얘가 쭉 수, 어, 수직 구조로 내려오면 안 되고 이렇게 수평 구조로 가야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li, 울의 li 태그의 width 값을 백삼십 픽셀, 높이를 사십 픽셀. 자, line height를 가운데 주기 위해서 어, 높이하고 똑같이 사십 픽셀 줬고요. text align center 줬고 list type은 점점점 있으면 안 되니까 none을 줬고요. 다음에 float를 left로 줬습니다. 그래서 수직 구조가 아닌 수평 구조로 나열하게 되어, 됐고요. Float를 left를 주기 위해서는 얘를 감싸고 녀석 navi 얘죠. 얘에다가 overflow hidden을 줬습니다. 어, 이건 이렇게 줘도 되겠죠. 바로 위쪽에다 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오버플로우를 여기가 아닌 이쪽으로 옮기는 게 조금 더 정석적인 표현 방법이겠습니다. 음. 그리고 음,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음, 네, 그 다음은 별 볼 거 없네요. border 값 좋고요. 자, 그 다음에 wrap이 있어요. Wrap. Wrap은 여기죠, 여기. 컨텐츠와 배너를 감싸고 있는 녀석. 자, wrap은 칠백팔십에 얘도 overflow hidden을 줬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가 이쪽이죠. 컨텐츠는 육백에 삼백, 그 다음에 float left 정렬, 왼쪽 정렬이에요. 컨텐츠도 div 태그이기 때문에 div죠. 블럭 형태이기 때문에 원래는 <clears throat> style sheet를 적용하지 않으면 컨텐츠가 나오고 그 밑으로 배너가 이 밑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하지만 이거를 수평 구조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flo, 아니, contents에다가 float left 주고 배너에다가 float left 줬습니다. 그리고 float left 주기 위해서 얘네를 감싸고 있는 태그 누구? wrap 태그에다가 overflow hidden을 줬습니다. 다음에 footer예요. Footer도 마찬가지로 칠백팔십에 백에 line height 백을 줘서 가운데 정리를 시켰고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면 한 덩어리 한 덩어리, header 덩어리, 내비게이션 덩어리, wrap 덩어리, footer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 따져보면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런 전체 레이아웃을 잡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안에서 다시 세밀하게 하나씩 한 덩어리 한 덩어리 계속 쪼개나가면서 레이아웃을 잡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홈페이지를 음, 우리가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꼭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알아볼 마지막 gradient 속성이에요. 자, 씨에스에스에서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줄 수가 있는데 사람이 그 색상 값을 여기 밑에 보면 코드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죠. 이 복잡한 코드를 이 십육 진수 코드를 보면서 색깔을 우리가 예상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값을 이렇게 우리가 입력하지 않고 요런 util 유, 어, Ultimate 씨에스에스 Gradient Generator라는 이런 유용한 사이트를 통해서 자동으로 소스를 만들어주는 사이트예요. 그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그 그라데이션을 표현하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보시면 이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컬러 닷컴 gradient editor. 자, 여기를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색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음, 나는 예를 들어 두 가지만 해볼게요. 요런 색에서 조금 밝은 노란색으로 만들고 싶다. 음, 이렇게요. 자, 요 색상도 변경을 시키겠습니다. 다음에 요거는 똑같은 색으로 또 변경을 하겠고요. 자, 다음에 요 두 개를 이렇게 떨어져 놔도 되는데 이걸 좀 붙일게요. 네, 그럼 그라데이션이 거의 안 된 것처럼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보면 바로 옆에 이렇게 어떻게 돼요? 코드가 자동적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복사해서 가져와서 바로 쓰면 되는데, 자, 먼저 우리가 하는 코드를 좀 볼게요. 소스를 볼게요. 그라디언트는 이처럼 바로 갖다 소스를 쓰면 되는데 그거 말고 다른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 제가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이거 만든 거 쉽겠죠. 이제 div 태그에서 어, div 태그를 써서 ul, li 태그를 쓰는데 왼쪽으로 수평 구조로 가야 되니까 float left를 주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float left 줬고요. 그 다음에 마진 영 auto 줘서 가운데 정렬 시켰고요. 자, 이거는 이제 별 문제가 아닐 건데 그라데이션을 주는 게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쭉 되는데 그라데이션을 주기 위한 코드가 한 줄이 아니라 굉장히 많죠. 그라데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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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데이션 들어있고 요 앞에 이상하게 처음 보는 코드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라디언트 요 태그 하나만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앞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vendor prefix라고 그러는데, 자, 이게 뭐냐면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이런 기법들 씨에스에스가 씨에스에스 쓰리죠. 씨에스에스 쓰리를 음, 발표를 하고 나서 모든 브라우저에서 씨에스에스 쓰리의 모든 속성과 속성 값을 다 지원을 하지는 않습니다. 못하는 거죠. 그래서 각 제조사, 브라우저를 만드는 각 제조사에서 최대한대로 많이 반영을 하려고 하지만 아직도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이 기능이 되는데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이 기능이 안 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 앞에 이렇게 모질라에서 된 거 WebKit, 구글, 그 다음에 오페라 쪽, 엠에스 쪽 제조사 vendor prefix 태그를 이렇게 넣어주면 넣어주면 제조사 브라우저에 상관없이 모두 다 그 값이 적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vendor prefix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 브라우저에 해당되는 값들을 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코드가 굉장히 길어지죠. 그죠? 자, 그래서 아까 사이트도 보면 음, vendor prefix로 WebKit 구글용 코드고요. 그다음에 모질라용 코드, 그다음에 오페라용 코드, 그다음에 여기는 엠에스 코드 다 이렇게 따로따로 코드가 존재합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그냥 갖다가 쓰면 돼요. 카피해서 어떻게, 여기 카피 버튼 있죠. 카피 버튼에서 카피할 수도 있고요. 카피해서 어디 여기다가 그냥 바로 붙여놓고 쓰면 돼요. 이렇게 그냥 바로 붙여놓고 쓰, 어, 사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뒤에 주석 처리해서 설명 문구 나오겠죠. 크롬에서 쓰는 거, 오페라에서 쓰는 거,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쓰는 거. 그죠?
자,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실제로 적용하는 거는 우리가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이런 음, 사이트를 통해서 바로 코드, 자동 코드를 생성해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그 코드를 얻어낼 수 있고요. 그걸 우리가 카피해서 바로 내가 사용하는 문서에 paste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때 코드가 이렇게 많아지는 거, 이거는 뭐 때문에 그런다? Vendor prefix. 아직 모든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브라우저에서 씨에스에스쓰리의 모든 기능을 다 제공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앞에 이렇게 vendor prefix를 주면 그 지원하지 않는 브라우저도 지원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vendor prefix를 이용하곤 합니다. 자, 그래서 gradient까지 쭉 다 알아봤는데 중요한 건 그라데이션은 그렇게 많이 쓰이는 일은 조금씩 쓰이는 일은 늘어나긴 하는데 아직은 그렇게 많이 쓰이는 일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 방법만 일단 좀 가볍게 알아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float 속성을 이용해서, 포지션 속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레이아웃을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언제든지 자유자재로 만들어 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 그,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여러분이 쭉 리뷰를 해보시고요. 음, 다음 시간에 이제 어, 웹페이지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어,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반드시 꼭 코딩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